안녕하세요. 윤들닷컴 이동윤 대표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질문 중에서 제가 답변을 글로 하기 조금 곤란한 게 있어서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 들어왔느냐면요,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자, 쿠팔구육구 님이 물어보셨는데 어, 해결 방법을 못 찾아서 다시 질문한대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화면이 쇼츠폼 가로폭 사이즈에 맞게 자동으로 세로 조절이 되었었는데, 아, 이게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가 이번 업데이트 때문인지 갑자기 가로폭에 맞던 세로폭 길이가 최대 확대로 바꾸면 세로로 늘려져서 내보내기가 됩니다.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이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이제 달아드려야 되는데 이게 좀 애매해요. 그래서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한 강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영상을 제가 하나 불러올 건데 뭐 특별하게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냥 저번 강의에서 제가 요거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만드는 요거 강의를 한번 올렸잖아요. 거기 이렇게 만들다 보면 여러 가지 형태의 크기의 동영상들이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마우스를 슬쩍 갖다 대면 뭐 크기 같은 것도 확인이 되거든요. 길이나 이런 것들도 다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떤 것들은 정사각형이고 어떤 것들은 가로로 긴 영상도 있어요. 자, 이 영상을 내가 쓰겠다 하고 프로젝트에 추가를 하잖아요. 그럼 이 프로젝트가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놓고 나서 전체적인 편집을 하기 위한 그냥 스케치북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이 스케치북 크기가 얼마인지 그게 이제 알아야 되는 사항들이죠. 자, 아무것도 지금 선택을 안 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여기 프로젝트는 방금 뭔가 있었어요. 그걸 제가 지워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프로젝트는 예전 게 남아있는데, 만약에 새로 작업을 하겠다 그러면 파일에서 새 프로젝트를 가요. 그러면 여기에 여러 가지 사이즈가 여러 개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숏폼을 만들겠다 하면 당연히 구 대 십육을 골라야겠죠. 구 대 십육을 골라요. 그러면 자, 원래 있던 걸 저장할까 물어보는데 뭐 이거는 필요 없으니까 저장하지 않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새로 시작을 하면 여기에 해상도 부분이 천팔십에서 천구백이십으로 나오죠. 구 대 십육 비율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또 프레임 속도라고 되어 있는데 프레임 속도가 기본으로 이십오 프레임이 잡혀 있어요. 자, 이거를 내가 바꾸고 싶다 그러면 파일 메뉴에 가서 프로젝트 설정을 들어간 다음에 방금 간단하게 되었던 설정, 그러니까 가로 세로 비율만 맞췄잖아요. 그거 바로 밑에 프레임 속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바꿀 수가 있어요. 보통은 뭐 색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네, 프레임 속도 바꾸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구 대 십육을 하는데 혹은 십육 대 구를 하는데 얘가 크기가 지금 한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해상도 부분을 눌러버리면 여기서 더 크게도 돼요. 예. 어, 가로를 기준으로 잡든 세로를 기준으로 잡든지 간에 보통 가로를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오른쪽에 있는 이 숫자만 기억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천팔십은 full 에이치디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서 한 단계 내려가면 에이치디라고 불러요. 뭐 high, 뭐 definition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리고 한 단계 더 올라가면 포케이, 그러니까 full 에이치디가 어, 가로 두 개, 세로 두 개 있는 크기입니다. 총 네 배의 크기죠. 그게 그래서 이제 포케이라는 말을 써요. 얘는 ultra high definition, 예, 고화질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다 표현이 되는데, 내가 촬영한 영상 자체가 포케이 영상이다. 그러면 얘로 바꿔야 됩니다. 당연한 거죠. 자, 세로로 찍었는데도 포케이로 만약에 했다. 그럼 여기서도 한 단계 올려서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이래야지 화질이 예, 저하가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면, 자, 이 화면상에는 뭐가 바뀌었는지 티가 안 나지만 여기서 바뀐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내가 사용을 하겠다, 가져오기를 하겠다 하는 그 영상을 찾으면 되는데, 보통은 여기서 이제 가져오기를 누르잖아요. 그죠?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뭔가를 가져오면 돼요. 어, 만들었던 거. 자, 그런데 저는 뭐 따로 지금 영상을 뭐 여기에 넣을 게 없어 가지고 저번 강의에서 만들어 놨던 요걸 쓰겠습니다. 어차피 요것도 동영상이니까. 자, 여기서 아무거나 일단 가져올게요. 이런 영상을 하나 가지고 온다. 자, 그러면 물어봐요. 뭘 물어보느냐면 이 영상의 원본 크기가 에이치디급이잖아요. 지금 칠이공이니까. 근데 내가 지금 세팅을 해 놓은 거는 포케이인데 세로형이죠. 자, 만약에 여기에 맞게 변경이라고 눌러버리면 이렇게 들어와요. 지가 알아서. 이게 늘어난 겁니다. 원래는 이 정도 아마 크기였을 거예요. 원래 크기는. 근데 이게 늘어난 거죠. 여기 맞게 이제 늘려준 겁니다. 자, 이걸 지우고 다른 것도 한번 가지고 와 볼게요. 자, 요거를, 요거는 정사각형으로 보이잖아요. 얘도 가져오기를 누르면 또 물어봐요. 어떻게 할지. 근데 원본 해상도를 그대로 유지를 하겠다고 눌러버리면, 예, 어떻게 됩니까? 이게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선택이 안 한 상태에서 여기에 누르잖아요. 그럼 이게 바뀌어 있어요. 그럼 이 상태로 내보내기를 하면 일 대일 이런 비율로 내보내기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지우시고 얘를 가지고 올 때 뭔가를 가지고 오잖아요. 그죠? 자, 지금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눌리면 프로젝트하고 얘하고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결국은 어, 아까하고 똑같은 상황이 돼요. 다시 프로젝트로 가서 내가 정확하게 어떤 결과물을 원하는지를 기억을 하고 프로젝트 설정에서 나는 구 대 십육을 할 거야. 그리고 나는 포케이로 작업을 할 거야. 이걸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그리고 프레임 속도는 보통 삼십을 씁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다시 세팅이 바뀌었어요. 이 상태에서 얘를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얘를 눌러야 돼요. 그러면 네, 여기 들어가죠. 중간에 배치가 될 겁니다. 얘는 정사각형인데 틀은 구 대 십육, 직사각형이니까 중간에 들어가죠. 뭐 위치 바꾸는 거 이런 거는 문제도 아닌 거고 이렇게 배치가 돼요. 자, 이렇게 배치가 되면 예, 편집을 하면 되는 거고, 내보내기를 눌렀을 때 여기도 뭐 파일명을 써라, 어디 저장할지 물어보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처음에 세팅을 했던 이 해상도가 여기에서도 그대로 적용이 돼 있느냐? 안 돼 있어요. 내가 처음에 포케이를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포케이 크기로 바꿔놔야 됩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제대로 결과물이 나오고요. 그리고 화질도 베스트로 이왕이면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언급을 드리자면 내가 프로젝트 설정을 했던 그 세팅하고 똑같이 맞춰놔야지 제대로 나온다, 음, 결과물이 좋게 나온다 라는 의미고요. 얘를 또 다르게 얘기를 하면 나는 촬영을 포케이로 했는데 이 해상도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화질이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나는 만약에 촬영을 풀 에이치디로 했는데 내보내기만 포케이로 했다? 화질이 안 좋아집니다. 이게. 네. 촬영 소스 원본과 내보내기가 같아야 된다. 예, 이게 핵심 사항이죠. 자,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자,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네, 요 까만 틀까지 그대로 해서 세로로 길쭉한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이 틀에다가 뭔가를 넣을 때, 프로젝트에다가, 이 프로젝트 틀은 여기까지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게 지금 세로로 돼 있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런 가로를 집어넣을 때 물어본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유지를 하겠다라고 눌러버리면, 예, 틀이 안 맞게 돼요. 이게 뭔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컨트롤 Z에서 다시 돌렸습니다. 자, 얘를 넣어준다. 요걸 눌렀다. 그러면 지가 알아서, 예, 가로폭을 여기다가 맞춰준다. 요게 핵심인 거예요. 자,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한번 작업하는 데서 테스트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건데 이번 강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거는 제가 매번 언급하기에 좀 부끄러운 말이지만 제 구독자 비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구독을 해달라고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그냥 영상 보고만 나가지 마시고 좋은 영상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꼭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윤들닷컴의 이동윤 대표였습니다. 안녕.